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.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자, 오늘 식사 맛있게 했는데 오늘 이틀인데 오늘 느낌은 어떠세요?
말로 표현 못할 만큼 벅차고 좋아요.
어,
원 없이 제주도 그냥 골목골목골목 하나씩 지나오면서 보고요. 다시 없이 멋진 날이에요.
아, 네. 더 즐겁게 자전거 타시기 바랍니다.
네.
오늘 식사 맛있게 했는데 어떠셨어요?
네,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제가 나오면 밖에서 밥을 잘 안 먹는데 오늘 참 맛있게 먹었고요. 오늘 제주 구석구석 다니다 보니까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자전거와 함께 다닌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
제 인생에 자전거 탄 게 가장 잘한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.
바깥 선생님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, 남편이 처음에 권해서 이거 해야 제주도 간다. 해라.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. 선덕 언니 권해가지고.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운동을 이것저것 해봤는데 제가 강력 추천이에요. 자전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맞습니다.
행복해요.
네.
너무 행복해요.
네, 오늘 하루 잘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